지성 이보영 부부의 이혼설, 그 진실은? 대한민국 대표 연예의 부부 지성과 이보영의 이혼설이 급부상하며 팬들을 충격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육 년의 열애 끝에 결혼, 슬하에 일남 일녀를 두고 십일 년 동안 행복한 가정을 꾸려온 두 사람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최근 이보영의 힘겨운 모습이 포착되면서 이혼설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그녀의 눈가에는 눈물이 가득했고 평소의 밝은 모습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심지어 두 자녀 또한 끊임없이 울음을 터뜨려 주변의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팬들은 이보영이 겪고 있는 고통에 대해 큰 걱정을 하고 있으며 그녀의 상황이 어떠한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가정의 평화를 위해 이보영은 홀로 모든 것을 감당해야 했나요? 한 관계자는 이보영이 최근 몇 년간 심한 스트레스를 받아왔으며 이는 가정 문제와 직결되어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성의 바쁜 스케줄로 인해 부부는 함께하는 시간이 부족했고 이보영은 홀로 아이들을 돌보며 가사를 책임져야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이보영에게 큰 부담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또 다른 관계자는 지성과 이보영의 성격 차이가 갈등의 원인이 되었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두 사람은 모두 강한 성격의 소유자로 알려져 있으며 서로 다른 가치관으로 인해 마찰이 잦았다는 것입니다. 지성은 완벽주의자로서 일에 몰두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었고 이보영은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러한 성격 차이로 인해 두 사람은 자주 다투게 되었고 이는 결국 이혼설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이혼설은 단순한 루머일까요? 아니면 사실일까요? 아직까지 두 사람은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이들의 행복한 결말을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과연 지성과 이보영 부부는 이 위기를 극복하고 다시 행복한 가정을 만들 수 있을까요? 이혼설이 급부상하면서 많은 팬들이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을 지켜보며 응원해온 팬들은 이 소식에 큰 슬픔을 느끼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팬들은 이들이 위기를 극복하고 다시 행복을 찾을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습니다. 이혼. 그것은 단순한 결말일까? 아니면 새로운 시작일까요? 이혼설이 전해지면서 많은 이들이 그들의 결정을 존중하고 지지하는 한편 그들의 가정과 자녀들의 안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성과 이보영 부부가 서로에게서 나아가며 새로운 길을 찾아가기를 바라며 그들의 결정에 최대한의 지원과 따뜻한 응원을 보내고자 합니다. 지성과 이보영 부부의 이혼설이 전해지며 많은 팬들과 미디어가 그들의 결혼 생활에 대해 큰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은 예전부터 그들의 직업적인 바쁜 생활과 부부간의 갈등으로 인해 시련을 겪어왔습니다.
이보영의 힘든 모습과 그녀의 가정 내에서의 책임감이 대중과 관련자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이 위기를 극복하고 다시 행복한 가정을 만들 수 있을까요? 팬들은 이들이 다시 행복을 찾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습니다.